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멤버십 전용 영상이 아니고 전체 공개 영상이고요. 이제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올바른 올바른 주식 투자 방법에 대해서, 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하고요. 올바른 주식 투자 방법은 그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예 초보자 초보자 입장일 때는 그 주식이랑 친해지는 게 중요하고요. 친해진 다음에는 이제 기법을 알아야죠. 돈 버는 기술. 돈 버는 기술은 이제 강의 한두 달 들으면 다 이제 파악을 하고요. 그 이제 돈 버는 기술을 파악한 다음에는 이제 여러분이 시장에서 경험하면서 이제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의 이제 기술을 연마해야죠. 그러니까 남의 기술을 그 남의 기술을 터득해서 여러분 스타일화 해야죠. 여러분 스타일화 하면은 이제 여기서 그 비중을 늘리려고 하는데 보통은 여기서 비중을 늘려, 늘리지 말고요. 소액으로 매매하던 그 누적 수익금으로 그 비중을 저절로 키우셔라. 이게 말이, 말이 어려운데 어, 주식이 좀 돈이 벌리네 할 때 딱 비중 키우면 그때부터 이제 나락으로 가는 그 시스템이거든요. 저도 경험했었고 다른 고수들도 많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처음에 올라왔던 그 금액으로 올라가야, 올라가야 된다. 그러니까 스캘핑이나 주도주 매매 같은 경우에 그래요. 뭐 일봉 눌림 매매, 뭐 장기 투자, 중장기 그런 거는 좀 다르긴 한데 스윙이나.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하다 보면은 이제 그러니까 기법을 알고 나서 소액으로 시장 경험하면서 실력을 키운 사람들 있잖아요. 그리고 실력 키워서 이제 비중을 늘리기 시작한 사람들. 여기서 재능이 있는 사람들은 이제 바로 월천 트레이더가 되고요. 얼마 안 돼서 시장까지 좋아, 좋은 시장을 잘 만나면 월억 트레이더 돼. 근데 재능이 없는 사람이나 이제 비중을 이제 키웠는데 생활비나 그런 거, 대출 이자 그런 거에 쪼달려서 심리가 안 좋은 사람들은 이제 무너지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이때부터 이, 이 사람들한테는 심법을, 심법이 중요하다는 걸 느껴요. 기법보다는 심법이다.
근데 신법, 신법 같은 경우에는 그냥 금융치료가 그, 그 금융치료로 이제 신법 관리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욕심을 절제하고 이제 모든 기법에서 모든 그 종목을 수익 내려고 하지 말고 아는 기법에서만 매매하는 거야. 근데 제가 매매하면서 느끼는 거는 나한테 맞는 기법을 찾아서 매매하는 게 아니고 시장에 맞는 기법을 적용해서 매매하는 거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예를 들어서 제가 이십이 년 윈터스쿨에 그 티구팔님 강의를 들었거든요. 돌파 매매, 주도주 매매. 근데 막 삼월에는 돌파가 잘 되고 사월에는 안 되고 막 그러는 거지. 그래가지고 삼월에 잘 될 때는 어, 왜 이렇게 잘 돼 하다가 사월에는 안 될 때는 아, 이거 기법 안 되네. 다른 기법 찾아봐야겠다. 막 그랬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고 지금 와서 느끼는 거는 시장이 변했는데 제가 그 한 가지 그 돌파 기법에만 기, 기법으로만 이제 시, 그 시, 변한 시장을 이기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지. 시장이 변했으면 인정하고 시장에 맞는 기법으로 매매해야 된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상따 강의를 들었는데 그러니까 상따가 잘 돼. 근데 다음 달에 시장이 바뀌어서 상따가 잘 안 돼. 갭도 잘 풀리고 다음 날 갭도 안 뜨고. 근데 내가 상따 강의를 들었다고 상따로만 승부 보려고 하면은 그러니까 시장이 변했는데 시장에 맞서 싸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깨지는 거지. 그래서 느끼는 거는 뭐 주저리주저리 많았는데 딱 요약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 초보일 때는 주식과 친해져라. 뭐 에이치티에스랑 친해져. 친해지기. 두 번째, 어느 정도 친해지고 났으면 친해진 뒤로 이제 기법 파악하기. 기법은 전체 다 파악하는 게 좋고요. 왜냐면 처음부터 나는 돌파 매매 할 거야 하고 돌파만 파면은 저는 별로 비추천하거든요. 기법은 다 알고 나서 그때 자기한테 맞는 걸 하던지, 아니면은 좀 이제 센스 있는 사람들은 시장에 맞게 적용하던지. 기법을 파악한 뒤로는 이제 세 번째로는 이제 여기서 이제 많이 헤매시는 분들은 기법은 아는데 수익 안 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이제 신법 관리를 하러 들어가고요. 기법을 아는데 수익이 잘 나는 사람들은 여기서 종목 선정으로 들어가요. 다음 단계 종목 선정이야. 그러니까 기법은 아는데 수익 안 나는 사람들은 신법 관리로 들어갔다가 종목 선정으로 오는데, 기법은 아는데 수익, 수익이 난다 하는 사람들은 신법 관리가 필요가 없고, 신법은 저절로 돼요. 금융치료가, 금융치료로. 그리고 종목 선정으로 바로 들어가. 네 번째, 종목 선정에서 이제 또 두 가지로 나뉘어요. 종목 선정에서 이제 종목 선정에서 다시 이제 뒤로 빠꾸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빠꾸. 왜 그러냐면 종목 선정에서 매매하다 보니까 어, 이 타점에서 잘 되네 하다가 그 좋은 종목에서 그 타점에서 매매해서 잘 되는 거지, 다른 이상한 종목 가서 그 타점에서 매매하면은 잘 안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조, 종목, 좋은 종목에서 매매할 때 그 타점이 잘 됐다고 다른 종목에서도 그 타점에서 매매하려고 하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종목 선정에서 타점으로 타점 매매를 하게 되는 거지, 갑자기. 그러면서 그러면서 후진을 해요. 후진. 뒤로 빠꾸를 해요. 신법으로 다시 빠꾸를 해. 근데 종목 선정이 또 잘 되는 사람들은 여기서 이제 비중 베팅 영역으로 들어가거든요. 재능러들. 근데 종목 선정에서 이제 안 되는 사람들이 신법으로 다시 돌아갔다가 이제 깡통 차고 주식시장을 떠나거나 아니면 겨우겨우 버텨가지고 다시 종목 선정으로 돌아와. 그러면서 느끼는 게, 아, 종목 선정이 최, 제일 중요하다라는 걸 느끼고 타점보다 종목 선, 종목 선정을 중요하게 하려고 해. 그러면서 나중에 이 사람들이 다시 비중, 비중 베팅 영역으로 들어오거든요. 근데 비중 베팅 영역에 들어왔다가 또, 또 후진, 또 후진을 해, 후진. 이 사람들의 특기는 후진하는 거예요, 후진. 그러다가 종목 선정에서 다시 비중 베팅으로 안 가고 두 번째로 어디로 가냐면 비중 조절로 가요. 그러니까 노력형은 일반, 일반인, 일반인 기준으로는 이제 초보, 기법, 신법, 그 다음에 그 종목 선정, 그 다음에 비중 조절, 이렇게 가는 거지. 그 중간중간에 후진을 자꾸 하고요.
그러니까 타점이라는 것도 사실 알긴 알아야 돼. 왜냐면 왜 알긴 알아야 되냐면 좋은 종목을 골랐을 때 어디 타점에서 사야 되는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재능러들은 여기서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재능러들도 초보 시절이 있고요. 초보에서 기법으로 바로 넘어가고, 이 사람들은 후진을 안 해요. 그러니까 엄청난 노력으로 인한 재능러던 그냥 노력 살짝 해서 한 재능러던 결국엔 재능러거든요. 이 사람들은요 신법으로 안 가고요. 바로 종목 선정으로 가요. 신법을 건너뛰어요. 왜냐하면 금, 신법은 금융치료로 극복하는 거거든. 누가 옆에서 어? 신법 관리해준다고 신법 관리가 되는 게 아니거든. 깡통 찬 사람들은 그 깡통을 복구하거나 이제 맨날 맨날 빨간불을 찍히면서 이제 신법 관리가 저절로 되는 거거든. 이 사람들은 종목 선정해서 종목 비중 조절 생각 안 하고요. 비중 베팅으로 들어가. 그래서 차이가 나는 거예요. 노력형으로 누가 있냐면, 아 이거 강사, 강사 이거 말을 하면은 이분이 기분 나빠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말 안 할게요. 재능러에 누가 있냐면, 재능러에 얘기할게요. 재능러. 재능러에 누가 있냐면요. 첫 번째, 날 좋은 날에. 두 번째, 만주. 세 번째, 미모사. 네 번째, 뭐 등등 이렇게 있고요. 네 번째로는 캐리님도 있어. 캐리. 그 있잖아요, 캐리님. 근데 요즘에 캐리님이 다시 <coughs> 비중 조절을 하기 시작하더 하시더라고. 그러니까 깨졌다는 소리야, 비중 베팅을 하다가. 캐리님이 유튜브 라이브 몇 번 켜셨거든요. 근데 몇 억에서 몇십억으로 매매하다가 천만 원으로 매매하고 있더라고. 그러니까 신법 관리를 위해서 비중 조절을 하시고 계시다, 캐리님이. 현재 이 많은 사람들은 다 비중 베팅을 하는 사람들. 근데 노력형 중에, 노력형 중에 이분은 말해도 될 것 같아요. 티구팔. 티구팔님이 십 년간 깡통 차다가 올라오신 분이거든요. 근데 대, 대다, 대다, 대박인 게 일억 리그 오백 퍼센트로 일 등, 일 등 하셨어요. 이십이 년도에. 이십일 년도인가? 그때.
근데 이분은 초보 시절 겪고 기법, 심법, 종목 선정, 비중 조절 다 겪고 나서 최상위 트레이더, 이분이 왜 최상위 트레이더냐면 비중 조절해서 이걸 극복하고 비중 베팅의 영역까지 성공하신 거거든요. 보통은 이제 노력형 일반인들은 비중 베팅을 이제 몇 번 시도하다가 계속 이제 후진을 하다가 후진을 해서 비중 베팅을 이제 엄두도 안 내고 비중 조절로 계좌 관리를 하면서 뭐 예수금 대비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매매하면서 이제 생명을 연장해 가는데 월 천, 월 이천 벌면서 시장 안 좋을 때 월 한 오, 육백 벌고. 근데 비중 베팅의 영역에서 성공한 사람들 이제 한 달에 억대로 가져가는 거야, 주식시장에서. 그리고 이제 그리고 이제 어 초보일 땐 주식이랑 친해져라. 이거는 스, 스스로 해야 되는 거고요. 아니면 유튜브 보면서. 그리고 두 번째는 친해진 뒤로 기법 파악하기. 이거는 유료 강의 듣는 거 추천드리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주다 강의 들었었고요. 그리고 나주다 강의 든, 들은 뒤로는 뭐 주덕 강의도 듣고 뭐 이것저것 다 들었어요. 홍인기도 듣고 수급 단타강도 듣고 뭐 이것저것 다 들었는데, 그거는 제가 기법이랑 뭐 기법이랑 심법, 뭐 종목 선정, 그리고 뭐 어? 그 비중, 비중, 비중 조절, 비중 베팅, 이게 궁금해서 들은 게 아니고 그냥 이제 어느 정도 다 알고 나면 그런 거, 그런 게 있거든요. 이 고수는 현재 시장을 어떤 색, 어떤 식으로 생각하고 있나, 현재 주식시장에서 어떤 생각과 관점으로 대하나, 그냥 이런 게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듣는 거고요. 그리고 뭐 어떤 종목을 매매했나, 이, 그냥 이런 거 보려고 듣는 거예요. 기법이랑 심법, 종목 선정, 비중 베팅 이런 거는 이제 궁금하지도 않아. 기법 파악하기 이거는 유료 강의를 추천드리고요. 왜냐하면 유료 강의랑 유튜브에 그냥 퍼져 있는 무료 강의랑 스케일이 달라요.
그러니까 유튜브를 보고 이제 매매하면 특히 예로 들어서 창원개미, 많은 사람들이 창원개미님을 이제 그 다 칭찬하는데 저는 창원개미님 유튜브를 보고 트레이딩을 한, 한다고 하면은 저는 반대하고요. 왜냐면 창원개미님은 그 정석대로 매매 안 하고요. 자기만의 스타일이, 스타일을 구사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그걸 보고 따라할 순 없다. 정석대로 매매하는 사람이 트레이더 김씨, 미모사, 티구팔 이런 사람들이 정석, 정석이요, 정석. 그래서 정석 트레이더한테 강의를 듣는 게 좋다. 저도 처음에는 창원개미 유튜브 보고 따라했는데 아 이거 진짜 답이 없어. 이 사람이 가장 많이 하는 게 그거예요. 샀는데 안 가면 손절. 그리고 뭐 이십, 이십이 평선 위로 올라오면 매매. 그리고 뭐 신고가 매매 이런 거 좋아하는데 이분은 그런 걸 언급을 안 해요. 테마 대장주. 어? 그런 걸 언급 안 하고 그냥, 그냥 차트 예쁜 거, 일봉 분봉 모습 예쁜 거 그런 데서 매매하거든요. 호가창 보면서. 그래서 일반 정석이랑 달라요. 그러니까 정파 느낌이 아니고 사파 느낌, 사파 느낌. 그렇다고 사기꾼이라는 게 아니고, 그래도 창원개미님, 창원개미님 칭찬을 해보자면 코로나 시절에 강의, 유료 강의 했으면 몇십억은 땡겼을 것 같은데 이제 그 짓거리를 안 했다. 그래서 주식시장, 주식 유튜버 중에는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이제 유료 강의를 안 하는 사람이 이제 창원개미님이 아닐까 싶고요. 뭐 다 하잖아요. 유료 강의. 주덕도 하고, 뭐 수급 단타왕도 하고, 만주도 하고, 홍인기도 하고, 뭐 유튜버 중에 뭐 주, 유료 강의 안 하는 사람이 없다 없다. 주추미도 하죠. 주추미도 주추미도 유료 강의 하고 다 하잖아요. 지금은 주추미 깡통 차가지고 지금은 유료 강의 못 하겠지만 유추미는 이십이 년도에 유료 강의 했었거든요.
그래서 기법 파악하는 거는 그냥 유료 강의 한 달만 들어도 되고요. 한 달만 들은 걸로 여러분이 시장에서 뛰어들어서 소액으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시장을 경험하고 그 안에서 신법 관리도 하시고, 재능 있는 사람들은 바로 종목 선정으로 돌아가겠지만 이거를 그냥 겪으면은 된다. 근데 어떤 강의 업체는 막 육 개월에서 일 년 동안 자기 강의를 들으라고 하는데 그건 사실상 양심이 없는 거지. 육 개월에서 일 년 강의, 강의 들으면 무조건 돈 벌게 해준다고 하면은 모를까. 주식, 그러니까 자기한테 강의 들어도 십 퍼센트만 돈을 번대. 그러면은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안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걸 아는 사람이 육 개월에서 일 년은 육 개월, 육 개월에서 일 년은 강의를 들으셔라, 들으셔라, 들으셔라 하는 게 양심, 양심이 있는 사람인가 싶고요. 그러니까 주식은, 그러니까 여러분 딱 느-, 이걸 아셔야 돼요. 주식은요, 나는 주식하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수십, 수백, 수천 명이서 경쟁하는 거고요. 나는 주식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이런 사람들이 주식을 하겠어요? 이런 사람들 주식시장을 떠나거나 주식, 주식 자체를 안 한다. 그러니까 나는 될 것 같은데 하는 사람들끼리 경쟁하는 거거든요. 그 중에서 되는 사람들이 중수, 고수가 되는 거고, 중수가 이제 월 오백에서 월 천, 그리고 고수가 이제 월 삼천 이상, 오, 오천에서 일억, 일억 이상. 근데 보통 중수까지는 다 되, 되거든요. 노력을 하면은. 근데 이제 중수에서 고수 가려고 하다가 많이 깨져요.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하는 게 중수에서 고수 데려다가 몇 번 미끄러지고 이제 아 이거 그냥 중수, 중수하면서 유료 강의로 부수입으로 올, 부수입으로 고수 수익만큼 땡겨야겠다. 이렇게 한 사람 중에 몇 명 있죠? 유튜버, 주식 유튜버 중에. 저는 쩔이고요. 저는 쩔이고 수강생도 얼마 안 되고. 근데 주식 유튜버 중에 몇십만 구독자 있잖아요.
월, 월 천 원 벌면서 이제 유료 강의까지 하는 사람들, 뭐 심플 땡땡이라는 사람도 있고 주땡이라는 사람도 있고 많잖아요. 아니 잠깐만, 이거 이렇게 말해도 되나? 아무튼 간에 말하면 안 될 걸 말해버린 것 같네요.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